전국 통일을 결국에는 이제 이룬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전국 분열을 이룬 사람입니다. <laughs> 중국 대륙을 통일한 진나라의 최초의 황제다 해서 진시황이에요. 시가 최초란 뜻이야. 원래 레알 이름은 그 영정이었어요. 영정. 진시황이 또 이 시가 최초라고 하는 게 뭐가 있냐면 최초로 황제라는 칭호를 쓴 것도 있어. 중국 대륙에서 원래 그전까지 황제라는 칭호를 안 썼어요. 왕들한테. 그냥 왕 아니면 제후 아니면은 저는 이제 천자예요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춘추전국 시대 직전 이 주나라 때부터 있던 천자사상, 중화사상, 그리고 거기에 황제를 추가한 거를 믹스한 게 바로 진시황인 겁니다. 근데요, 진시황 때 진나라가 진짜 어마무시했어요. 그 봉건제도 있죠. 중세시대에 이제 서양에서 썼던. 근데 진시황은 1500년대까지 서양에서 사용하던 봉건제도를 이미 기원전에 없애요. 원래 그 봉건제도라고 하는 게 가까운 친인척 아니면 가까운 사이 아니면은 좀 내 편인 것 같은 사람들을 이제 영주 땅 주고서 이제 그 영지 준 다음에 거기 이제 너 제후하셈 이렇게 관리하고 이제 세금 좀 따박따박 내서 요런 느낌이잖아요. 그 느낌이. 근데 진나라는 그걸 없애버리고 현재의 진짜 우리나라처럼 행정구역 이런 도나 이런 거에 공무원을 파견해서 다스려요. 여기는 다 오로지 진시황 황제 폐하 한 명의 땅이다. 신하들인 공무원들이 가가지고 이제 다스리고 관리만 할 뿐이지 니네 땅은 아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넓은 땅을 관리하는 데 있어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저게. 근데 법가, 강력한 법의 통치, 법을 무조건 따라야 된다는 게 국민들에게 먹혀 들어가던 국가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 이제 여기는 법 통치가 워낙 강력하니까 쿠데타를 일으켜 미친 새끼가 저거 법이 아닌데 저거 불법 아니야 저거? 어우 저 새끼 저거 신고해. 거기 경찰서죠. 저 개새끼 저거 저 새끼가 천자라면서 나대고 있어. 이런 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신기했던 거는 단일 화폐 체제로 통일을 갑니다. 왜냐하면 춘추전국 시대에 나라가 여러 개가 있었기 때문에 경제 체제도 달랐고 또 경제가 돌아가는 것도 각 지역마다 너무 차이가 심한 거예요. 화폐도 지역마다 쓰는 게 다르고 엽전도 생긴 게 다 다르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중로화를 쓰는 거예요. 중로화. <laughs> 단일 화폐 체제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경제 체제도 단일하게 통합시켜버리고 전국적으로 도로도 깔고 수레 사이즈도 법으로 정해요. 굉장히 체계적인 거예요. 거의 로마급이야, 로마급 저 정도면. 근데 천하 통일을 하자마자 이 양반도 삽질을 개 많이 합니다. 삽질이 거의 봄철에 이제 그 밭 가는 급이야, 이 양반. 첫 번째로 그 유명한 만리장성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니 만리장성이 저게 왜 삽질이죠? 얼마나 가치가 있고 이민족들 쳐들어온 걸 막았는데. 그거 아세요? 이 만리장성 이 양반 살아있을 때 득본 거 하나도 없어요. 관광명소 되고 이 양반 죽고 나서 다른 나라, 어우 이거 옛날에 다른 그 옛날에 뭐 진나라라고 있었는데 거기 있던 왕이 만든 거냐 이거. 어우 개이득이야 이거.
<laughs> 그런 느낌이지. 이게 이 양반이 뭐 자기 나라를 위해서 뭔가 이득 보게 하고 뭐 그런 건 별로 없어요. 만리장성을 만들 때 진시황이 민심을 엄청 잃었어요, 진짜. 그리고 이게 진나라에 이제 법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법가 외에 다른 건 빨갱이다. <laughs> 법가 외에 다른 거는 다 빨갱이 종북좌파, 친일파 토착왜구다. <laughs> 그러면서 막 사상책이란 책은 다 태워버려. 막 과거에 이제 뭐 공자, 맹자, 뭐 아니면 묵가, 도가 이런 어떤 사상들이 많잖아요. 법가 말고도 이런 걸 다 태워버려. 이게 분서입니다. 분서. 그 학자들하고 유생들이 이제 아니 씨 이걸 왜 태우냐고 막 항의를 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산채로 묻어버려요. 그게 합쳐서 분서갱유입니다. 그러더니 여기서 또 삽질을 한 번 더 해. 병마용. 이 병마용이 뭐냐면요, 지 죽으면 이제 들어갈 무덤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지가 죽으면 관짝 놓을 곳을 미리 만들기 시작했던 겁니다. 이게 지 죽을 때 묻힐 병마용 지으면서 토목공사하면서 백성들 진짜 오지게 부려쳐먹어요. 여기에 병사 있죠, 이거. 이게 8천여 개 있습니다. 그리고 130개의 전차, 520점의 말이 있거든요. 이 갱도 크기가 몇 평 같아요, 이거? 이게 땅굴 파가지고 갱도에다가 지은 거예요. 이게 5600평입니다. 지 뒤지면 들어갈 궁이 5600평이야. 황제가 죽는 궁이니까 관짝도 궁처럼 꾸미는 거예요. 왜 궁전 앞에 보면은 강 있잖아, 강. 왜 그 일본 성 같은 것도 왜 강 큰 거 좀 굵직한 거 강이 있고 그 다리 건너야 이제 궁이 있고 그렇잖아요. 강을 수은을 부어가지고 물이 흐르는 것처럼 연출을 했대요. 수은도 또 오지게 그거 모아가지고 수은으로 강 만들고 별지랄 다 떨었어 아주. 근데요, 이게 진짜 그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5600평의 병마용 진시황 관짝을 이제 만드는데 원래 진나라 사람들이 아니라 진나라 통일되기 전 나라들 있죠. 주변 국가 출신들. 이 주변 국가 저것들은 오랑캐니까 부려먹어도 된다면서 오지게 부려먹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나라가 통일이 됐는데 나라 안에서 통합이 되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진시황 살아있을 때 암살 미수 사건도 오지게 많이 일어났었대요. 그렇게 옛날에 다른 나라 백성이었던 사람들을 오지게 조져가면서 병마용까지 오지게 만들면서 죽을 날 걱정하는 것 같더니 말년에 불로초 찾아오라고. <laughs> 죽을 날 대비하더니 또 쿠사리 신하들한테 오지게 주면서 불로초 오지게 찾아오라고 또 난리를 쳐요 막. 그러다가 결국 기원전 210년 50살에 죽어. 명줄도 짧아. 뭐 설에 의하면 수은을 먹으니까 피부가 방부처리처럼 뭔가 안 늙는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수은을 처먹고 막 그러다가 수은 중독에 걸려가지고 명줄이 좀 짧아졌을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근데 뭐 그건 어디까지나 설이고, 이 진시황이요, 참 재미있는 게 뭐냐면은 전국 통일을 결국에는 이제 이룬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전국 분열을 이룬 사람입니다. <laughs> 아까 말한 대로 죽기 전에 원래 진나라 사람들하고 진나라 아니었던 사람들을 계속해서 이제 편애하고 그랬다고 했잖아요. 그럼 진시황이 죽으면 어떻게 됐겠어, 당연히. 그럼 수많은 국민들이 이제 저 진시황 저 개새끼 잘 죽었다 이 새끼야. 이제 우리 민족 원래 옛날에 위나라, 한나라, 초나라, 조나라, 제나라, 연나라였던 우리들의 나라를 이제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서 난리를 칠 거 아니야. 솔직히요, 진시황이 50살에 죽었다 그랬잖아요. 이게 기원전 220년이에요. 진시황이 210년에 죽거든. 그러니까 통일하고 10년 산 거야. <laughs> 통일해놓고 10년 뒤에 죽은 거야. 근데 4년 후에 또 쪼개져요, 나라꼴이. 초한지 아시죠? 초한지. 동쪽에는 초나라의 항우, 서쪽에는 한나라의 유방. 초한지에 나오던 세력으로 나뉘어집니다. 이게 초한지 얘기가 좀 나오는데, 초나라의 항우가 한나라의 유방보다 군사력이나 이런 게 높았어요. 그래서 항우가 유방 저 새끼 또 아니야 저거. 아유 어차피 저 새끼 뭐 또 아닌데 뭐 좀 여유롭게 뭐 나라 통치해보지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항우가 좀 여유 졸라 부려. 근데 항우가 이 양반이 봉건제를 다시 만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나라가 법가를 채택하면서 제후라던가 봉건제도 비스무리한 걸 다 없앴다 그랬잖아요. 근데 항우가 다시 만들어. 지 측근들, 자기가 이제 믿을 만한 사람들, 친지들, 영주, 제후 막 이렇게 정해가지고 막 주거든요. 근데 어떤 애는 100만 평 주고 어떤 애는 10만 평 주는 거야. 어떤 애는 많이 주고 어떤 애는 조금 주는 거예요. 그럼 괜히 시기 질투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항우의 초나라에서 내부 분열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때 가만히 짜져 있던 한나라의 유방이 여기 쿠데타 일으킨 제후들한테, 애들아 초나라 같지? 나한테 좀 붙어봐. 나는 편애 안 해 진짜로. 나는 너희들을 공평하게 논공행상을 하든 뭐라든 제대로 정말 너희들한테 정말 대우해줄 자신이 있어 진짜로. 나를 따라. 그러면서 이제 유방이 항우를 개박살내요. 이때 아무리 그래도 한나라의 유방이 군사가 그렇게 넘실넘실대는 수준은 아니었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항우가 군사가 많았단 말이야. 이때 한나라의 유방이 있을 때 요때부터 나온 말이에요. 배수진, 등배, 물수, 진칠진. 물을 뒤에 둔 것처럼 퇴로 없이 목숨 걸고 싸운다 이 말이에요. 유방이 볼 때 자기들 군사들도 솔직한 얘기로 수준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 거야. 너무 오합지졸인 애들도 많은데, 아, 오합지졸의 군사들한테 이거만큼 좋은 게 없다. 그러면서 한나라의 그 한신이란 사람이 배수의 진이라는 걸 얘기를 해요. 킬 생각하지 말고 레알 제대로 싸워라 이 말이야. 그런 식으로 이제 병사들을 전투 경험도 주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병사들도 사기가 오르고 한나라가 막 그렇게 됐대요. 이제 유방의 한나라가. 그러면서 실제로 초나라를 사방에서 한나라 군대가 점령을 하고 고립시킵니다. 요때 나온 게 바로 사면초가입니다. 한나라가 초나라의 사방의 영토를 다 점령해서 한나라에서도 초나라의 노랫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사면초가야. 자, 그렇게 기원전 202년 한나라의 유방이 중국을 금세 통일합니다. 근데요, 당시에 진나라든 한나라든 초나라든 수많은 중국 대륙 국가들이 항상 머리 아파하던 존재가 있었어요.
흉노. 근데요, 아무리 한나라가 중국 대륙을 어느 정도 먹었어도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흉노족이 자꾸 쳐들어오니까 한나라가 자꾸 이제 머리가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한나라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죄송한데요 흉노님들, 조공 드릴게요. 님들 형님으로 모실게요, 진짜로요. 그러자마자 흉노가 <laughs> 어차피 내가 니네 거 뺏으면 되는데 뭐하러 그걸 받는 대신에 니네를 살려둬 이 개새끼. 그러면서 막 내려오는 거야 막. <laughs> 이 양반들은 안 통해 그게. 아니 그걸 뭐하러 뭘 선심 쓰듯이 주려고 하냐, 우리가 그냥 빼앗으면 되는데 뭐 이런 느낌이야. 그렇게 기원전 177년 흉노가 허난성, 당시 장안 시안 코앞까지 흉노가 여기까지 쳐들어와서 약탈하고 떠났대요. 엄청난 거죠 진짜로. 그렇게 계속 흉노가 야마돌게 하니까 한나라의 무제, 이 사람이 드디어 흉노를 조지러 가야겠다 그러면서 흉노를 조지러 가자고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춘추전국 시대 때 수많은 국가들이 유교, 도교, 아니면 묵교, 묵가 다 발로 깠다 그랬죠. 그러다가 진나라 와서 이제 법가 채택하고 이제 그랬댔잖아요. 근데 갑자기 한무제가 춘추전국 시대 때는 다 발로 걷어차더니 갑자기 이제 와서 유교를 한나라의 통치 이념으로 채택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어떻게 됐겠어? 유교를 나라의 통치 이념으로 세웠다는 건 뭐예요? 중화사상. 중화사상이 더욱 강력해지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까지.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